자, 오늘의 Hot Click 종목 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입니다. 이제 SK이노베이션 오늘 질문 주신 분, 제가 이제 그 영상 관리자님한테 전달 받았는데, 어, 시황이 아니고 이거 대화 내용이에요. 시청자님이 이차전지 관련주 어디든 괜찮다, 수익만 나면요. 아, 일단 제가 여기서 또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수익만 난다면 꼭 이차전지여야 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 대한 지금 분석이 아니고 일단은 저 질문에 대해서만 답변을 제가 드린다면요. 수익만 난다면 꼭 이차전지여야 하는가? 이거 시청자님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수익만 난다면 꼭 지금 모르는 것만 사야 하나? 수익만 난다면 어, 지금 손절을 해도 되지 않을까? 어, 모든 것이 수익만 난다면 용서가 되는 거 아닐까요? 지금 여러분들 중에 손절 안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오히려 손절하는 게 이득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뭐 손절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꼭 지금 모르는 거, 예를 들면 뭐 파미셀, 그 다음에 그저께 올랐던 이디지씨, 오늘 떨어졌지만, 그 다음에 뭐 신풍제약, 그 뭐 이런 것들 있죠. 바이오, 뭐 이제 테마주들, 이런 것들 수익만 난다면 꼭 지금 모르는 걸 사야 하는 건가? 어, 좀 바닥에 깔린 거 좀 안전하게 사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일단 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수익만 난다면 이차전지여야 하는가? 수익만 난다면 이차전지도 괜찮다라는 말씀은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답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저는 답변 드렸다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담당자님이 컨텐츠 정책상 일 인 일 종목만 가능해요 라고 말씀하시니까 시청자님이 그래서 SK이노베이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십삼만 오천오백 원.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들을 매수를 하셔서 어, 하는데, 제가 이제 시청자 이게 누군지 모르겠어요. 저는 관리자님한테 전화를 받으니까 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을 가지고 계신 분, 어, 십삼만 오천 원이면은 수익이 나는, 나야 되는 입장에서 십삼만 오천 원에 사는 게 맞을까요? 어, 안 될 건 없습니다. 안 될 건 없어요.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어, 추세 자체가 어, 상방 추세이고, 이게 추세가 지금 하방으로 꺾인다라, 꺾일만 하면 반등 나오고, 어, 또 여기서 반등 나오고, 제 지지선이 만들어주는 영역이기 때문에, 어, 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추세선 조금만 낮춰서 이쯤에서 본다라고 하죠. 가능할 수도 있어요. 대신에 아, 이, 이 자리에서 접근, 십삼만 오천 원에서 접근을 했을 때는요, 이거는 손절을 생각을 하고 있으셔서 돼요. 손절을 언제서 생각해야 되냐면요, 십삼만 원에서 일단 손절하고 나중에 빠지면 다시 사야겠다는 마인드로 접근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 이 유월 이십사일 날 어쨌든 급등을 했어요. 급등하고 나서 그 자리 안 깨고 계속 버텨주고 있는데 어, 결국은 그 자리가 깨졌어요. 그러면 지지선이 다음은 어디로 내려오냐면요, 여기로 내려와요. 십이만 원으로. 그럼 이 종목 뭐 오늘 당장 아니었지만은 내일이랑 모레 걸치다가 보면은 십이만 원대까지 내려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차라리 십삼만 원대 이렇게 바로 손절하고 십이만 원대 샀으면은 주식을 더 많이 살 수 있었지 않을까요? 어, 저는 차라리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는 여러분들이 손절을 꼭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여기서 드리고 싶어요. 손절을 했어, 해서 더 싸게 사든가 더 빨리 올라갈 거 사면 되는 건데 파란색에 절대 못 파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는 그 부분은 반드시 좀 이해를 좀 시켜드리고 싶고요. 어, 그 다음 이 종목도 앞에 힌트가 이미 있어요. 또
특히나 이제 테크를 많이 먹긴 했는데 좀 빨리
올라왔죠. 빠졌는데 지지선 못 지켰죠. 그러면은 시가까지 내려오는 거예요. 그냥 여기까지. 다시 올라가서 올라가서 빠져서 지지선, 여기 빨간색깔 양봉이 지지선이에요.
빠졌다고
빠졌어요. 못 지켰어요. 그러면은 여기에요. 이제 여기도 못 지켜요. 그럼 다시 여기에요. 여기까지 빠지고 올라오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이, 이 모양 알지 않아요? Head and shoulder? 어, head and shoulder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차라리 십삼만 원대 손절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그럼 지금 어떻게 하나요? 지금 손절하나요? 아, 지금 손절하는 건 아무 의미 없는 자리예요. 이미 깨진 상태고요. 깨, 앞으로 한 번 더 지켜볼 수 있는 자리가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러면은 지금은 의미 없고요. 어차피 손절할 거면은 십이만 원 이탈하는 거 보고 손절을 하시는 게 좋고, 어, 그 다음에 나중에 다시 산다 그러면은 이제 십만 원 초반대에 다시 보는 것이 어떨까라는 좀 생각 좀 들고, 그 다음에 종목 추천 같은 것들은 저희가 이제 정회원제로 운영되기 때문에 종목 추천을 영상에서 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뭐 이거 말고 다른 종목 어떤 걸 사세요를 말씀드릴 수는 없으니까 저 혹시 뭐 그 관련돼서 문의 있으신 분들은 저희 관리자님한테 연락 주시고, 어, 그렇게 해주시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익이 나야 한다면 반드시 이차 전지여야 하는가? 이 부분부터 다시 한번 돌아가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종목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었고요. 대, 종목 대응 방법에 대해서 기술적으로 잠깐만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구간은 이차전지 경기 전망에 대해서 필요 없는 위치예요. 지금은 기술적으로 매물이 소화가 되고 조정이 나온 타이밍이 나온 다음에 나중에 전고점까지 십삼만 원까지 다시 올라오면 그때 다시 추가 상승 여부를 경기로 판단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일단은 십이만 원대 손절가 잡고 대응하셔라 라는 말씀으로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만 팔천 원대, 이만 삼천 원.